일 번 마찰면이 넓은 부분 또는 시동 횟수가 많을 때 사용하고 저속 및 중속축의 급유에 상용되는 급유 방법은 일 번 담금 급유법, 이 번 패드 급유법, 삼 번 적하 급유법, 사 번 강제 급유법. 자, 이제 윤활유의 어, 급유법에 대해서 어, 어, 나온 문제인데요. 음, 윤활유는 꼭 그 문제가 나올 부분입니다. 자, 담금 급유법. 그 담금은 완전히 그 윤활유에 담근다. 즉 마찰 부분 전체가 윤활유에 완전히 잠기는 부분이다. 이 번 패드 급유법. 요 패드 급유법은 무명이라든가 이제 털 등을 축이 있으면은 그 축에다가 살짝 끼워 가지고 어, 그 안에다가 오일통에 담궈서 이제 모세관 현상, 그러니까 이제 빨아 올리는 거죠. 이제 그런 식으로 어, 급유를 하는 방법. 또는 이제 그, 어, 무명이나 털 등을 넣은 다음에 거기를 완전히 밀봉을 해가지고 오일이 그 잠긴 상태에서 회전하는 부분, 이제 요런 부분을 패드 급유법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삼 번 어, 적하 급유법. 그러니까 요것이 바로 이제 마찰면이 넓고 시동 횟수가 많을 때, 그리고 저속이라든가 증속 축의 급유에 상용되는 급유 방법이다. 사 번 강제급유법. 강제급유법은 이제 순환 펌프에 의해 가지고 펌프가 윤활유를 어, 공급해 주면서 강제로 급유하는 방법이다. 그래서 일 번의 답은 삼 번입니다. 음, 그 외에 어, 윤활유 급유법에는 이제 보통 그 오일통을 이렇게 손으로 해가지고 하는 이제 어, 간단한 전동장치에 사용하는 해, 어, 핸드 오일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링 급유법은 이제 고속 주축의 급유를 균등히 할 목적. 그 다음에 이제 분무 급유법은 이제 분무 상태 스프레이로 어, 오일을 어, 해서 그 분무 형태로 급유하는 방법. 그 다음에 비상 급유법은 기름을 튀기게 하여 가지고 윤활하는 방법. 그 다음에 이제 그 구리스가 있죠. 구리스. 음. 그래서 이러한 그 윤활법이 있습니다.
이 번 척에 고정할 수 없으며 불규칙하거나 대형 또는 복잡한 가공물을 고정할 때 사용하는 선반 부속품은, 자, 그 선반에 대한 부속에 대한 그 기능에 대해서 이제 얘기하고 있습니다. 일 번 면판, 음, 그 다음에 이 번 맨드릴, 삼 번 방진구, 사 번 돌리개. 자, 면판은 이제 그 답인데요. 이제 축에 고정할 수 없고 불규칙하거나 대형 또는 복잡한 가공할 때 이제 사용하는 부속품이 바로 면판입니다. 그 다음에 이 번 맨드릴. 자, 맨드릴은 뭐냐면은, 어, 구멍이 뚫린 공작물 안에 이제 신봉을 이제 끼우죠. 신봉을 끼우는데 그 신봉을 끼우는 게 바로 맨드릴입니다. 그래서 보통 그 맨드릴은 그 구배가 져 있죠. 그러니까 각, 그 약간의 그 각도가 져 있는데 바로 그 구배는 백분의 일에서 천분의 일 정도의 그, 음, 구배가 돼 있습니다. 기울기가 돼 있다는 얘기죠. 그다, 그 다음에 이제 방진구. 이제 방진구는 가늘고 긴 공작물을 중간에 이제 자중에 의해서 이 휨이 발생하니까 그 휨을 방지하기 위해서, 어, 중간에, 어, 방진구를 세팅을 하는데요. 어, 방진구는 이제 이동 방진구는 이제 새들에 고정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고정 방진구는 이제 베드에 고정을 한다. 그 다음에 사 번 돌리개는 돌림판과 공작물 회전 전달에 사용한다. 그래서 이 번의 답은 일 번입니다. 삼 번 다음 센터 구멍의 종류로 옳은 것은, 자, 센터 구멍은 뭔가요? 축을, 어, 가공을 할 때, 어, 오른쪽에서 가공을 하고 공작물을, 그 다음에 다시 반대쪽 왼쪽에 있는 거를 돌려가지고, 어, 가공을 할 때 그 바로 거기에 그 센터 구멍을 양쪽으로 또는 뭐 한쪽으로 할 수도 있고요. 하지만 대부분은 양쪽이 돼 있죠. 어, 그럴 때 이제 종류를 표현을 하는 건데, 지금, 어, 문제에서 보면은 백이십 도의 끝에 이제 각, 각이 져 있죠. 예. 그래서 이, 이 부분을만 하고 나머지는 다 육십 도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A, B, C, D 형 있는데, 어, 각이 백이십 도로 돼 있는 것은 바로, 어, B형이 되겠죠. 자, 그러면 A형은 뭐냐? A형은 최대 육십 도로 각을 집니다. 그 다음에 B형은, 어, 육, 백이십 도의 끝부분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C형은, 어, 각도가 져 있는 게 아니라, 어, 어, 회, 뭐 원형, 원형 구멍으로 표현된 거. 어, 구멍을 원형으로 파, 홈을 파주는 형태가 바로 어, C형입니다. 그래서 센터 구멍의 이 문제의 답은 B형이 되겠습니다. 백이십 도의 끝부분을 백이십 도로 꺾어준다. 공, 어, 사 번 절삭날 부분을 특정한 형상으로 만들어 복잡한 면을 갖는 공작물의 표면을 한 번에 가공하는데 적합한 밀링 커터는, 자, 한, 음, 복잡한 공작물의 표면을 한 번에 가공하는 것, 바로 이게 뭐냐면 총형이죠. 그러니까 즉, 어, 공, 어, 복잡한 면에나 특정한 형상의 공구를 가지고 바로 가공하는 거. 어, 그래서 이걸 바로 총형 커터라고 해요. 대표적인 것이 이제 기어의 예, 호핑에 해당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end mill, end mill은 그 측면, 측면을 어, 회전하면서 어, 홈이라든가 측면을 깎아내는 거고요. 음, 그 다음에 angular 컷, 커터는 각 각이 진 부분을, 각이 져 있죠. 각이. 어, 각도를 깎, 어, 가공할 때 사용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플레인 커터는 이제 평면, 어, 평면을 가공할 때 어, 사용한다. 그래서 어, 특정한 형상을 깎는, 음, 그, 어, 가공하는 거는 총형 커터다. 답은 일 번. 오 번. 일반적으로 직경, 그러니까 외경이죠. 지름을 측정하는 공구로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일 번 강철자, 이 번 그루브 마이크로미터, 삼 번 버니어 캘리퍼스, 사 번 지시 마이크로미터. 자, 외경 지름을 측정할 수 있는 거 보통 이제 가, 어, 강철자 가능하죠. 그 다음에 버니어 캘리퍼스 가능하죠. 그 다음에 이제 마이크로미터도 가능한데 이제 그루브 마이크로미터냐 지시 마이크로미터냐. 그래서 그, 그 그루브, 그루브 마이크로미터는 어, 스핀들의 플랜지가 부착되어 있어 구멍과 튜브 내부에 있는 홈의 너비, 깊이, 위치 등을 측정할 수 있다. 그래서 어, 답은 이 번에 되겠습니다. 육 번 절삭재의 사용 목적과 거리가 먼 것은, 여기서 이제 절삭재는 절삭유라고 볼 수가 있죠. 자, 일 번 공구의 온도 상승 저하, 이 번 가공물의 정밀도 저하 방지, 삼 번 공구 수명 연장, 사 번 절삭 저항의 증가. 자, 절삭유는 이제 온도 상승 저하, 즉 마찰이 일어나면 막 불꽃이 튀고 온도가 올라가게 되는데요. 바로 바로 냉각을 시켜가서 어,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 마모가 커지게 되면서 정밀도가 떨어져. 그래서 온도 상승이 저하되는 역할은 맞다. 그 다음에 당연히 어, 정밀도 저하를 방지한다. 그 다음에 어, 그럼으로써 수명이 연장된다. 절삭장이 증가가 되면은 정밀도가 떨어지죠. 네. 그래서 어, 절삭제의 목적은 절삭성의 증가가 아니라 감소, 감소시켜주는 거다. 그래서 육 번의 답은 사 번. 칠 번. 다음과 같이 표시된 연삭 숫돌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보니까 더블유에이 백 케이 오 브이. 뭐 볼까요? 일 번. 탄화, 녹색 탄화규소 입자이다. 이 번. 고운 입도에 해당된다. 삼 번. 결합도가 극히 경하다. 딱딱하다, 강하다, 이런 얘기겠죠. 어, 사 번. 메탈 결합제를 사용했다. 연삭숫돌의 그 표현 형식은 맨 앞에 더블유에이는, 맨 앞은 이제 숫돌, 음, 입자의 종류, 그 다음에 백은 입도죠. 그 다음에 K는 결합도, O는 조직, 그 다음에 뒤에 V는 어, 무기질이냐 금속이냐, 이제 요건데요. 자, 또 먼저 더블유에이, 더블유에이는 어, white, white alumina, 그래서 더블유에이죠. 어, 일 번의 녹색 탄화규소 입자는 지씨죠. 지씨, 그린, 어, 탄소, 그 지씨. 그 다음에 두 번째, 어, 고운는 입도에 해당한다. 입도는 여기서 백을 나타내죠. 어, 백이라는 것은 즉 수, 어, 어, 숫자가 적으면은 입도가 어떠다? 크다. 즉 거칠다. 예, 그 다음에 어, 숫자가 커지면은 매우 곱다. 입자가 작다는 얘기죠. 그래서 곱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백이라는 것은 고운 입도, 즉 어, 어, 칠십에서 이백이십의 입도, 입자의 크기를 나타낸다. 거친 입도는 십에서 이십사고요. 그 다음에 중간은 삼십에서 육십, 고운 입도는 칠십에서 이백이십, 매우 고운 입도는 어, 이백사십에서 팔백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백, 어, 결, 어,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이제 결합도 백, 어, 어, K죠. K. 결합도. K는, 음, 이제, 음, 연한 것이다. 연한 것. 즉, 결합도가 극히 연하다. 경하다. 그러니까 K니까 경한 게 아니라 예, 연한 것이죠. E의, 이에프지는 아주 연한 것. 에이치아이제이케이는 연한 것. 엘엠엔오는 중간으로 딱딱한 것. 그 다음에 피큐알에스는 단단한 것. 그리고 아주 경한 것. 그래서 T, U, T에서 Z까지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여기서 K라는 것은 중간 것이라는 거죠. 즉 경한 게 아니다는 거예요. 경하려면은 T에서 Z 사이에 어, 알파벳을 쓰고요. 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O는 조직도를 나타, 조직을 나타내고 중간 거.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V로 돼 있죠. V라는 것은 vitrified 결합제. 그러니까 이제 그 입자를 서로 그 합쳐주는 그 접착제인데요. 어, 그래서 vitrified는 어, 무기질 결합제다. 그래서 강, 강도가 강하지 못하고 지름이 크거나 얇은 숫돌 받기에는 맞지 않다. 근데 여기서 지금 틀린, 여기는 메탈 결합제, 결합제라고 그랬죠. 어, 메탈 결합제, 그러니까 금속 결합제는 M을 표시합니다. 어, vitrified는 V, 그 다음에 실리케이트 결합제는 S. 그래서 어, 칠 번의 답은 음, 여기 보면 백이라고 그랬으니까 백이라 그랬으니까요. 고운 입도 칠십에서 이백이십 사이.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팔 번 탁상 연삭기의 덮개의 노출 각도에서 숫돌 주축 수평면 위로 이루는 원주의 최대각은, 자, 이거 탁상 그라인더의 그, 어, 안전 덮개가 있는데요. 그 덮개의 각도가 어떻게 하느냐, 음, 이제 이 얘기입니다. 보통 그, 어, 덮개가 몸 안쪽, 그러니까 앞쪽에 있는 경우가 있고 몸 위쪽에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어, 그 중에, 어, 앞쪽으로 할 때는 육십오 도 이내가 되고 전체로는 백이십오 도로 한다. 그래서 여기서 답은 이 번에 해당되겠습니다. 구 번 사인바의 호칭 치수는 무엇으로 표시하는가? 사인바는 음, 블록 게이지가 있고 그 사이에 어, 높이를 보는데요. 음, 이거는 양 롤러 사이의 중심거리 L로 표시한다. 그래서 어, 사인바의 호칭 치수는 바로 어, 일 번이 되겠죠. 롤러 사이의 중심거리. 그래서 구 번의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십 번. 절삭 공구를 연삭하는 공구 연삭기의 종류가 아닌 것은? 자, 절삭 공구를 연삭하는 어, 공구가 있죠. 공구 연삭기. 자, 한번 볼까요? 일 번 centerless 연삭기, 이 번 초경 공구 연삭기, 삼 번 드릴 연삭기, 사 번 만능 공구 연삭기. 자, 여기서 이제 어, centerless 연삭기는 그 양쪽 연 숫돌이 두 개가 있죠. 양 어, 앞쪽 뒤쪽에 있어가지고 그 사이에 받침대를 두고 공작물을 돌아가면서 공작물이 회전하면서 연삭도도 같이 회전하면서 표면을 어, 다듬는 작업인데요. 이거 그러니까 긴 공작물을 그대로 그냥 지, 어, 어, 집어넣어 가지고 연, 연마를 해줍니다. 그래서 요거는 centerless 연삭기다. 그래서 이건 대량 생산 목적에 사용되는 연삭기다. 그다음, 어, 그리고 이제 공구, 여기서 이제 공구 연삭기라기 때문에 답은 일 번이죠. 초경 공구 연삭기, 만능 공구 연삭기, 드릴 연삭기. 예, 답은 일 번 centerless 연삭기. 이거는 이제 공구가 아니라 어, 공작물, 즉 어, 제품을 연마하는 데 사용한다. 십일 번 비교 측정에 사용되는 측정기가 아닌 것은? 자, 여기서 비교 측정기라는 것은 직접적인 값을 제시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적으로 얼만큼 공차가 발생하느냐, 이제 요거를 측정하는 건데 한번 볼까요? 일 번 어, 다이얼 게이지, 이 번 버니어 캘리퍼스, 삼 번 공기 마이크로미터, 사 번 전기 마이크로미터. 자, 다이얼 게이지는 회전의 공작물에 대고서 회전이 했을 때 얼만큼 어, 치우쳐 있느냐, 이제 그걸 측정해가지고 측정하는 거고요. 음, 그리고 버니어 캘리퍼스는 당연히 직접적으로 수치가 나오죠. 직경 얼마, 얼마. 그 다음에 삼 번 공기 마이크로미터, 전기 마이크로미터 다 비교, 즉 상대적으로 측정을 하는 측정기다. 그래서 십일 번의 답은 이 번 직접 측정 계측기, 예. 버니어 캘리퍼스.
십이 번 선방 가공에서 파이 백 곱하기 사백, 길이죠. 길이가 사백인 에스엠 사십오 씨 소재를 절삭 깊이 삼 밀리미터, 이송 속도를, 이송 속도 영 점 이 밀리미터 레볼루션, 주축 회전수 사백 알피엠으로 일 회 가공할 때 가공 소요 시간은 약 몇 분인가 이제 나오죠. 가공 시간 T는 이송 속도 곱하기 회전수분의 거리죠. 예. 그래서 이송 속도가 여기서는 영 점 이 곱하기 회전수 얼마? 사백. 그리고 사백분의 거리, 길이죠. 길이가 사백 밀리미터. 그래서 영 점 이 곱하기 사백 분의 사백 하면은 영 점 이 분의 일이니까 오 분이 되겠죠. 그래서 십이 번의 답은 삼 번. 십삼 번 수공구를 사용할 때 안전수칙 중 거리가 먼 것은 일. 스패너를 너트에 끼워, 너트에 완전히 끼워서 뒤쪽으로 민다. 자, 스패너를 너-, 어, 그 다음에 이 번 멍, 몽키 렌치는 아래턱 방향으로 돌린다. 삼 번 스패너를 연결하거나 파이프를 끼워서 사용하면 안 된다. 사 번 몽키 렌치는 웜과 rack의 마모에 유의하여 물림 상태 확인 후 사용한다. 자, 스패너를 십삼, 음, 스패너를 너트에 완전히 끼워 뒤쪽으로 미는 것이 아니라 가슴 앞쪽으로 당긴다라는 얘기죠. 네. 그래서 이 십삼 번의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십사 번 견고하고 금극기에 적당하며 비교적 대형으로 영 점 조정이 불가능한 height gauge로 옳은 것은 어, 높이 게이지죠. 에이치티형, 에이치비형, 에이치엠형, 에이치씨형. 여기서 에이치엠, M형은 견고하고 금극기에 적당하며 대형에 사용한다. 그러나 영 점 조정이 불가능하다. 그래서 십삼 번의 답은 에이치엠형이죠. 삼 번이죠. 에이치비형은요. H, 에이치티형은 표준형으로 본척의 이동이, 이동이 가능하고요. 에이치비형은, 어, 경량, 작은, 어, 경량 측정이 적당하나 금극기는 안된다.
그리고 영 점 조정이 불가능하다. 그래서 십사 번의 답은 에이치엠형. 십오 번 기계가공법에서 리밍 작업 시 가장 옳은 것은, 자, 리밍은 뭡니까? 드릴로 구멍을 뚫은 다음에 그 표면을 아주 매끄럽게, 어, 다시 그 reamer라 그러죠. reamer로 작업하는 거. 자, 일 번 드릴 작업과 같은 속도와 이, 어, 이송으로 한다. 삼. 드릴 작업보다 고속에서 작업하고 이송을 작게 한다. 사. 드릴 작업보다 저속에서 작업하고 이송을 크게 한다. 오. 드릴 작업보다 이송만 작게 하고 같은 속도로 작업한다. 자, 이거는, 어, 리밍 작업은 이제 드릴을 작업한 다음에 어, 어, 내, 어, 내면을 이제 reamer로 가공하는 것인데, 이것은 바로 뭐냐, 이송 속도를 빠르게 하고 절삭 회전 속도, 절삭 속도는 저속으로 한다. 또 이송은 빠르게 하고, 어, 속도는 저속으로 해가지고 약간, 음, 느리게 회전하면서 빠르게 이렇게 해서 표면을 다듬는 가공법, 가공이다. 그래서 이것은 뭐, 답은 뭐다? 이 번이 되겠죠. 아, 십오 번에 삼 번이 되겠죠. 음. 이송은 빠르게 크게 하고 저속에서 작업한다. 십오 번의 답은 삼 번. 십육 번 호프를 사용하여 기어를 절삭하는 기계로서 차동 기구를 갖고 있는 공작 기계는, 자, 호프가 뭐죠? 기어의 총형, 총형 커터. 그런데 이거 바로 hopping machine이죠. Hopping machine. 음. Radial drill machine, honing machine, 자동 선반, hopping machine. 예. 그래서 호프, hopping, 호프가 회전을 하면서 공작물을 깎아내는 것. 예. 그래서 다 십육 번의 답은 사 번. 십칠 번 밀링 머신에서 절삭 속도 이십 미터, 어, face cutter의 날수 여덟 개, 직경 백이십 밀리미터, 한 날당 이송 영 점 이 밀리미터일 때 테이블 이송 속도는, 자, 절삭 속도가 뭐라 그랬죠? V는 천분의 파이 디엔. 그러면, 어, 회전수는 나오죠? 파이 D분의 천 브이. 그래서 파이 곱하기 D, 지름 백이십, 그 다음에 속도가 이십 곱하기 천 하면은 오십삼이 나오죠. 오십삼 회전수가 알피엠이 나온다. 그래서 테이블 이송 속도는 이송 속도 F는 에프지 곱하기 Z 곱하기 N. 에프지는 한 날당 이송 속도는 영 점 이. 그 다음에 어, 한 날, 날의 개수는 여덟 개 곱하기 분당 회전수 오십삼 하면은 약 팔십사가 나오죠. 팔십사 점 팔. 그래서 반올림 하면은 팔십오. 십칠 번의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십팔 번 선반의 주축을, 주, 선반의 주축을 중공축, 즉 가운데가 비어있는 축으로 한 이유로 틀린 것. 삼. 굽힘과 비틀림 응력의 강화를 위하여. 맞죠? 예, 중공이 비게 되면은 비틀림 응력이라든가 굽힘에, 예, 강하게 됩니다. 모멘트가 가 커지기 때문에 강하게 되죠. 그 다음에 이 번 긴 고-, 가공물 고정이 편리하기 위하여. 삼. 지름이 큰 재료의 테이퍼를 깎기 위하여. 사. 무게를 감소하여 베어링에 작용하는 하중을 줄이기 위하여. 자, 주축을 중공축으로 하는 거는 테이퍼 깎는 거랑은 무관하죠. 그죠? 음, 그래서 다 십팔 번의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십구 번 연삭 숫돌의 원통도, 원통도 불량에 대한 주된 원인과 대책으로 옳게 짝지어진 것은, 자, 이거 연삭 숫돌이 원통도 불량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흔들림이 발생하죠. 예, 흔들림이 발생해서 이거를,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위험, 잘못하면은, 어, 깨지거나, 그죠? 어, 그럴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자, 이러한 원인과 대책은 무엇인가? 이제 요거에 대해서 물어보는데요. 일 번, 연삭 숫돌의 눈매움, 즉 연삭 숫돌의 교체를 해야 된다. 이. 연삭 숫돌의 흔들림, 센터 구멍의 홈을 조정해야 된다. 삼. 연삭 숫돌의 입도가 거침, 굵은 입도의 연삭 숫돌 사용. 사. 테이블 운동의 정도 불량, 정도 검사, 수리, 미끄러우면 윤활을 양호하게 할 것. 자, 그래서 요거의 답은 뭐 사 번이 되겠죠. 테이블 운동의 정도가 불량, 불량하다는 것은 음, 정도 검사, 수리, 미끄럼의 윤활을 양호하게 해야 한다. 그래서 테이블 운동이 잘 될 수 있도록, 어, 대책을 해야, 해야 된다. 이십 번 일반적으로 방전 가공 작업 시 사용되는 가공액의 종류 중 가장 머리가, 뭐, 거리가 먼 것은 일 번 변압기유, 이 번 경유, 삼 번 등유, 사 번 휘발유. 자, 상식적으로 생각을 하시죠. 방전, 즉 전기가 움직이는 곳에 하게 되면 불이 크게 발생하는데 휘발유를 하게 되면 큰일 나죠. 엄청난 거. 그래서 어, 화재가 발생할 수 있다. 그래서 가장 멀리 간 것은 상식적으로 사 번이 되겠죠. 그래서 방전 가공액의 종류는 변압기유, 경유, 등유, 즉 발화점이 높, 음, 낮, 높은, 어, 가공액을 사용한다. 이십 번의 답은 사 번.